이진 트리를 이용한 다항식 계산 프로그램 구현에 관한 연구에 대해 발표하게 된 정지훈입니다. 저희 조에서는 아직 수업 시간에 배우지 않은 트리라는 개념을 이용하여 다항식 계산 프로그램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아직 배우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프로그램 설명에 앞서서 이진 트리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수업 시간에 저희가 연결 리스트를 지금까지 배워왔는데 이 연결 리스트가 발전된 형태가 제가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트리 형태입니다. 네, 기본적인 형태의 연결 리스트는 구조체의 데이터 부분과 링크 부분을 선언을 하여서 포인터 변수인 링크를 연결시키고자 하는 다른 노드의 링크에 연결을 시켜서 순차적으로 연결되는 자료 구조가 연결 리스트입니다. 이 연결 리스트 형태가 발전된 자료 구조가 트리 구조인데요. 트리 구조는 차상위 노드인 부모 노드의 양쪽 포인터 링크에서 각각 한 개씩 그 하위 노드인 자식 노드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그 자식 노드는 또 각각 왼쪽 L링크와 R링크에서 또 다른 노드를 하나씩 가리키게 되면서 가계도 형식으로 뻗어나가는 자료 구조가 트리 형태입니다. 기본적인 형태의 트리는 하나의 부모 노드에 여러 개의 자식 노드를 갖고 있지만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이진 트리는 하나의 부모 노드에 자식 노드가 연결되어 있는 자식 노드가 두 개 이하인 트리를 이진 트리라고 합니다. 이 이진 트리를 활용하여서 다항식 계산 프로그램을 구현을 해보았는데 입력받은 항, 즉 개수와 차수를 입력을 받아서 가장 상위에 있는 노드부터 천천히 비교를 하면서 그 항이 들어갈 위치를 찾게 됩니다. 그때 받은 차수가 비교하고자 하는 항의 차수보다 낮은 경우에는 왼쪽 링크로, 높은 경우에는 오른쪽 링크로 가도록 프로그램을 함으로써 이 이진트리 자체를 구현하는 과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다항식의 정렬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다항식 계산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드 구조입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수업 시간에 많이 다루었던 연결 리스트의 형태와 동일한데 각 한 노드에서 자식 노드를 가리키기 위한 left link와 right link를 선언을 하고 항이기 때문에 개수와 차수를 받을 int형 변수 두 가지를 선언해 줍니다. 그리고 그 노드를 트리라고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노드 자체를 가리키는 포인터 변수 ftree를 만들고 처음에 ftree는 차상위 노드인 헤드 노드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scanf로 개수와 차수를 각각 입력받아서 이 차수끼리 비교를 해봅니다. 비교해봤을 때 입력받은 차수는 6인데 지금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의 차수는 5입니다. 그러므로 오른쪽 링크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비교를 해보면 입력받은 차수는 6인데 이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의 차수는 8이기 때문에 이번엔 왼쪽 노드로 이동을 합니다.
또 비교를 해보면 입력받은 차수는 6이고 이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의 차수는 7이기 때문에 왼쪽 노드로 또 연결해야 되지만 현재 왼쪽 링크에 연결되어 있는 노드가 없으므로 이 자리에 새로운 노드를 삽입합니다. 이번엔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현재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의 위치까지 왔는데 차수가 같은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입력받은 개수와 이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의 개수를 더해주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연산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합이 0이 된다면 해당 노드를 프리해주면 됩니다. 이번에 데이터를 수정하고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묶어놓은 이유는 데이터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탐색을 통해서 수정하고자 하는 노드를 찾고 그 노드의 데이터를 변경시켜줘야 되는데 그 과정이 구현하기가 어려워서 데이터 삭제와 혼합을 해서 탐색한 노드를 삭제한 후 그 자리에 수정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넣는 식으로 데이터 수정 프로그램을 구현하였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살펴보아야 했는데요. 먼저 수정하고 삭제하려는 노드가 맨 마지막, 즉 맨 최하위에 있는 단말 노드인 경우입니다. 수정하고 삭제하려는 노드가 단말 노드인 경우에는 그 노드를 삭제한 후, 프리한 후 그대로 상위 노드의 포인트 링크에 널만 붙여주면 됐습니다. 만약에 이 경우가 수정인 경우에는 이 삭제한 자리에 수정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삽입해주면 되겠죠. 두 번째 경우는 수정하고 삭제하려는 노드의 자식 노드가 한 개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해당 노드를 프리한 후 그 상위 노드에서 삭제한 노드의 하위 노드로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이 경우가 수정하는 경우였다면 이 자리에 데이터를 다시 삽입한 후 상위 노드를 연결하고 다시 이 하위 노드를 수정한 노드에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식 노드가 두 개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 노드를 삭제하게 되면 이 트리 구조가 망가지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한 프로그램이 필요했습니다. 먼저 그 삭제하려는 노드의 하위 노드와 자리를 바꾼 뒤 이 노드를 삭제하여 널을 붙이면 되는데, 이 경우에도 이 경우가 마찬가지로 수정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자리를 바꾼 뒤 그 자리에 데이터를 입력을 받아서 위치를 조정을 하였습니다. 네, 이제 데이터를 연산하고 출력하는 경우인데요. 저희 조에서 구현한 프로그램은 기본적인 사칙 연산과 다항식의 이 변수의 값을 대입하는 방법, 그리고 또 미분까지 구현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해당 내용에 대한 설명은 이제 PPT에 담지 않고 있어서 이게 어떻게만 작동되는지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제가 설명해드릴 방식은 오름차순인데, 보통 저희가 수학 문제나 수학 책에서 보는 다항식 같은 걸 보면은 모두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현재 저희 프로그램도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착오로 발표는 오름차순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노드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하나 만들 후 이 포인터에 이제 함수를 재귀적으로 사용하여 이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의 왼쪽 링크로 포인터를 옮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포인터가 또다시 그 왼쪽 링크에 노드를 갖고 있다면 마찬가지로 그 위치로 포인터를 옮기고 이 노드가 다시 또 왼쪽 링크에 노드를 갖고 있지 않으면 이 가리키는 이 노드가 가장 작은 차수이므로 이 차수를 출력하게 됩니다. 출력한 뒤에는 다시 바로 한 단계 위에 있는 상위 노드로 이동을 하여 출력을 하게 되면 아까 출력한 이 노드보다 차수가 그 다음으로 높은 노드가 바로 이 상위 노드이기 때문에 이 다음 순서로 이 노드를 출력해 주면 됩니다. 이 노드를 출력한 뒤에는 이 노드에 연결되어 있는 Rlink로 다시 이동을 해서 이 노드를 출력을 하고 이 Rlink로 온 노드의 양쪽 링크에 모두 노드가 없으므로 다시 이 상위 노드의 상위 노드로 이동을 한 뒤에 마찬가지 방법을 쭉쭉쭉쭉 수행을 해서 이 각각 데이터를 뽑아서 다항식끼리의 연산을 수행하거나 데이터를 출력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